자동차 이제 부품주로 잘 알려져 있죠. 사실 이제 그동안 전기차 관련주들의 이제 주가 흐름이 굉장히 강하게 시장에서 반응이 되었었는데요. 이 한온시스템 같은 경우는 테슬라 전기차 모델 3의 그 열 관리 모듈을 납품하는 업체입니다. 물론 지금 이제 현대차 그룹에 이제 납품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동안 사실 시장에서 이 전기차 열 관리 모듈을 납품함에도 불구하고 좀 주가는 움직임이 없었죠. 그 이유는 이 현대차 그룹의 중국 판매가 좀 부진하면서 주가를 좀 눌러왔었던 부분이 있는데요. 사실 그 최근 3년 동안의 어떤 이익을 보면은 영업이익이 연평균 20%씩 꾸준히 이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앞으로 어떤 그런 친환경의 흐름에 따라서 어떤 부품 업체들의 트렌드 자체도 기존의 내연 기관에서 이런 이제 전기차 쪽으로 무게중심이 옮겨간다라는 점을 봤을 때 사실 어떤 대형 부품 업체들 중에서는 좀 그동안 가장 좀 소외 있었던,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도 IT와 반도체가 좀 쉬어가는 국면이라면은 이런 좀 우량한 대형 부품주 쪽에서도 이 전기차 쪽에 실제 지금 납품이 이루어지고 있는 업체를 좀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하창봉 대표와 박종환.